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오디오를 남기고 있는 방구석에서 라디오 만들고 있, 있습니다. 예, 오늘은 어, 에밀리 블런트라는 배우가 나오는 영화를 최근에 어, 우연찮게 보게 돼서 어, 이렇게 주제 넘게 영화와 관련된 <laughs> 이야기로 이렇게 기-, 기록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영화 보러, 영화는 잘 볼 줄 모릅니다. 솔직히 그냥 어, 재밌다 재미없다도 요즘은 좀 많이 감이 더 없어진 것 같아요. 예, 감흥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꾸준히 영화를 예, 즐겨보고 있는데 어, 제가 이 에밀리 블런트라는 배우를 어디선가 봤던 것 같은데 해서 이제 찾아보게 됐는데, 그 계기는 넷플릭스에서 최근에 이제 올라온 페인 허슬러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제 한 여성이 제약회사 영업사원으로 입사하게 되면서 이제 막대한 부를 누리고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이제 다룬 영화인데요. 이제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각색해서 만든 영화로 보여지고요. 이제 실화 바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화 바탕을 좋아하는 저로서 이제 보고 그냥 음 재밌네 뭐 하고, 이제 거기 주인공으로 크리스 에반스, 우리의 캡틴 아메리카도 나오는데요. 어 근데 여배우가 이제 주연으로 나왔는데 어 어디선가 범, 봤던 것 같은 배우인데 해서 이제 저의 머릿속에서는 지우개니까 있으니까 나무위키를 이제 검색해서 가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배우가 여기에도 나왔어? 이런 게 나와가지고 제가 재밌게 봤던 루퍼라는 영화, 예, 브루스 윌리스랑 조셉 고든 레빗이 나왔던 영화가 있는데, 뭐 영화 내용은 뭐 시간을 이렇게 여행, 시간 여행 같은 걸 해서 아무튼 그런 time loop 같은 느낌의 영화인데, 아, 에스에프, 예, 그냥 그렇게 재미있게 봤던 타임 킬링 영화에서도 나왔다고 하고, 또 근데 그 부분에서는 제가 기억이 없어서 내가 어디서 봤는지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거의 엣지 오브 투마로우라는 영화에서 탐 크루즈 주연의 그 영화에서 이제 어, 여전사 역할로 나왔던 그 그때 얼굴이 예, 그 귀에 각인됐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제가 참 찾아보니까 오펜하이머에서 크리스토퍼, 크리스토퍼 놀란 작품에 감독 작품의 이제 영화 오펜하이머에서도 오펜하이머 부인으로 심지어 나왔는데 제가 전혀 기억이 없었네요. 제가 영화를 본 건지 뭘 본 건지 모를 정도로. 네, 아무튼 그 에밀리 블런트에 대한 영화를 이렇게 찾아봤는데 마침 음, 이번에 또 하나의 영화가 이제 에밀리 블런트 주연의 영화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넷플릭스에 십오 년도에 이제 나왔던 시카리오 암살자들의 도시라는 영화인데, 네, 제가 이거 유튜브 올리려고 일부러 봤는데요. 어, 저는 그냥 생각보다 재미는 딱히 없었습니다. 예. 물론 이제 뭐 액션씬, 예, 총격씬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예, 뽑은 것 같은데 뭐랄까요. 그 저는 에밀리 블런트, 블런트를 이제 어떤 역할로 나올까 해서 봤는데 뭔가 약간 주연이라기보다는 뭔가 쩌리 느낌이 나는, 예, 약간 수동적인 인물로 보여져서 조금 다소 아쉬웠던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페인 허슬러라는 이제 넷플릭스 어, 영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에서도 에밀리 블런트가 주인공이긴 한데, 예, 저는 그냥 잘 못 느꼈는데 이제 뭐 리뷰나 이런 거 보니까, 예, 거기서의 에밀리 블런트도 그렇게 썩, 예, 매력적인 캐릭터가 안 나오는 걸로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좀 아쉬운 영화 두 편이 됐는데, 예, 그냥 에밀리 블런트라는 여성의 어떤 이제 외모, 외모가 뭔가, 예, 독특한 느낌도 있고, 예, 약간 강인하면서도 연약한 느낌을 다 담아내는 그런 느낌의 이제 캐릭터, 어, 영화 배우여서 기억에 남아서 한번 이렇게 뻘소리를 또 남겨봅니다. 예, 본격 뻘소리 팟캐스트, 과거 팟캐스트 주도했던, 예, 지금은 유튜브에서 이렇게 오디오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방구석 라디오였고요. 어, 기회가 된다면 또 넷플릭스 보면서 재밌는 거나 기억에 남는 배우 있으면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